롤스로이스 컬리넌 2026년형은 진정한 럭셔리 SUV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로 고급스러움과 기술, 그리고 절대적인 존재감을 완벽히 조화시킨다. 새로운 컬리넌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한층 더 진화된 예술작품이자 왕좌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외관 디자인은 전통적인 롤스로이스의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더 현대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준다. 직선과 곡선이 완벽히 어우러진 차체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위엄 있는 분위기를 자아내며 대형 프론트 그릴과 섬세한 크롬 디테일은 브랜드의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낸다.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마치 보석처럼 반짝이며 전면에서부터 후면까지 흐르는 디자인 언어는 부드럽고 웅장하다. 차량의 측면은 거대한 23인치 알로이 휠과 크롬 몰딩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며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힘있는 라인으로 마무리되어 균형 잡힌 비율을 보여준다. 차체는 알루미늄 스페이스 프레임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강성과 안정성을 확보하면서도 무게를 줄여 주행 성능을 향상시켰다. 엔진은 6.75리터 V12 twin turbo로 놀라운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한다. 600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정숙하면서도 즉각적인 반응으로 운전자에게 자신감 있는 주행 경험을 선사한다. 승차감은 롤스로이스 특유의 magic carpet ride를 한층 더 발전시켰다. 도로의 요철을 완벽히 흡수하는 에어 서스펜션과 첨단 카메라 기반의 예측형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마치 공중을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움직인다. 실내는 말 그대로 궁전이라 불릴 만큼 화려하고 정교하다. 최고급 가죽과 천연 원목, 세밀한 금속 마감이 어우러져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으며 모든 요소는 수작업으로 완성된다. 운전석은 최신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직관적인 조작성을 제공하며 뒷좌석은 개인 전용 라운지처럼 꾸며져 있다. 독립형 시트, 냉온 컵 홀더, 리클라이너 기능, 그리고 전자식 커튼까지 모든 것이 탑승자의 편의를 위해 설계되었다. 또한 차량 내부의 소음 차단 기술은 항공기 수준으로 정숙하여 외부의 소리를 완전히 차단하고 오롯이 고요함을 느낄 수 있다. Connectivity 기능 또한 강화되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단순한 명령어만으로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다.
5G 연결을 통해 실시간 내비게이션, 날씨, 교통정보를 제공하며 롤스로이스 전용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하거나 맞춤형 설정을 적용할 수 있다. 2026년형 컬리넌은 환경을 고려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도입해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다. 새로운 배터리 기술로 인해 전기 모드만으로도 도심 주행이 가능하며 배출가스를 대폭 줄여 지속 가능한 럭셔리의 방향성을 제시한다. 이 차는 단순히 럭셔리 SUV가 아니라 브랜드가 추구하는 궁극의 여정을 구현한 결과물이다. 어디서나 시선을 사로잡는 외관, 예술품 같은 인테리어, 그리고 무한한 정숙함 속에서 느껴지는 힘은 오직 롤스로이스만이 제공할 수 있는 경험이다. 2026 컬리넌은 도로 위의 왕좌로 진정한 부와 품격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다.